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 인테리어 도면 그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기둥과 벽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에 있는 글꼴과 맞춤 등을 잘 보시고 테두리 기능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각 기능의 역할을 잘 하셔야만이 그때그때 그릴 때마다 이용하기가 편리하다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잘 보시고 있는지요? 그렇게 힘들지 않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위 상단부의 기능을 잘 파악하셔야 엑셀로 간단한 도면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내부벽도 그리면서 배식대도 같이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상단부 기능을 잘 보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엑셀로 도면을 그리시고 바로 옆 시트에서 물량도 산출하시고 또한 견적서도 마무리하시면 참 편리하시다는 것을 느끼게 되십니다. 그리고 도면 수정 시도 바로 현장에서 수정이 가능하여 견적서까지 바로 수정하여 제출할 수 있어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이 참 편리합니다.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부 테이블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의 출입문을 그리면서 평면을 마무리하고 치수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엑셀로 간단한 도면만 그려도 작업할 때, 견적서 작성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판단합니다. 그럼 힘든 요즘 1인 사업 시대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리시기가 약간이라도 힘들면 엑셀 기능 배우기를 한 번 더 보시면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치수선을 꼭 이렇게 안 그려도 됩니다. 테두리 기능을 이용하여 테두리를 그리시기 편하신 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이젠 단면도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고 바닥 단면 두께도 챙겨보시고 내부 벽체 설치 위치도 파악하시고 천정 높이도 고려하시어 절단 부분을 선정하여 단면도를 그리시기 바랍니다. 단면도를 잘 그리시면 작업 시 연결 부분 및 중요 부분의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럼 설치된 자재가 철거나 곤란한 일로 분쟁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단면도를 그리는 방법과 내부 테이블 의자, 내부 인테리어 그리는 도면을 보시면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상 잘하셨는지요? 조금이라도 힘드시면 엑셀 기능 배우기를 재차 확인을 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전등 배치도를 그립니다. 전등 설치 시는 내부 면적과 테이블, 중요 포인트 강조 부분을 잘 파악하시어 전등 설치 도면을 그리시기 바라며 스위치 설치도 잘하시어 불필요 시는 절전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젠 내부 투시도를 그립니다. 마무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면을 마무리합니다. 엑셀 도면을 그려서 많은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